풀딱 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풀딱 아재입니다. 네, 가렌이고요. 상대는 이제 탑캐넨 케넨. 자, 캐넨 케넨 같은 원거리는 이제 저는 너무 무섭기 때문에 오버파밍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렌으로 이제 원거리 상대 잘하시는 형님들 상당히 부럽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저는 라인전을 더럽게 못하기 때문에, 결정한다. 라인전을 회피하는데, 모든 역량을 다 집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뭐야, 이거. 왜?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어? 라인 안 갔어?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자, 이제는 갔겠죠. 우리의 깔끔하게 적 진영 안에서 먹읍시다 여기서 먹는 게 마음이 편해 갈갈이 갈아주면서 아 케넨 때문에 경험치 세개나 놓쳤네 아이 자식 진짜 아니 그 타이밍에 왜 거기서 튀어나오는 거야 도대체 자, 케넨도 경험치 몇개 놓친 거 같긴 합니다 아닌가? 그냥 막타만 못친 건가? 뭐 아무튼 어쨌든간, 자 제발 대포까지만 먹고 가자. 제발. 아 체력 아슬아슬하다. 아슬아슬하다. 제발. 그렇지. 어 됐다 됐다. 깔끔하게 여기까지 하고 바로 죽어주면서. 자, 선생님들, 제가 요즘에, 이제, 나르, 제이스, 캐넨, 이런 거 상대로 좀 이, 살자 가랜 하다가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나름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수학에다 다음에, 이제, 도란 방패, 요거를 가가지고, 좀못 넘어갈 상황에서 그냥 타워 끼고, 체력 회복하면서 버티는, 요거를 좀 해봤는데, 괜찮더라구요. 예, 그래서 너무 그, 데스가 많아서, 신고당에서 14일 다녀오시는 게 이제 두려우신 분들은 예 저처럼 이제 수학에나 다음에 도란 방패를 한번 가보셔라. 자 이렇게 쳐맞아도 도란 방패를 가면 좀 두려울 게 없는 게 체력이 금방 다 찹니다. 일단 도란 방패를 가면은 평타 데미지도 많이 감소가 되는데다가. 체력이 금방 금방 다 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가렌의 마데카솔 패시브, 예, 후시딘 패시브랑 같이 이제 시너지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세살이 솔솔 도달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세살이 지금 솔솔 도달하는 거 보이십니까? 피가 그냥 쭉 차고 있죠. 예, 미니언한테 쳐 맞으면서 파밍을 해도 전혀 아프지가 않다. 자, 어 바이 어서오고. 자, 당황하지 말고, 마공적으로 싹 넘어가주면, 어때요? 상당히 야무지게 빤스론이 가능하죠. 예, 탈론 형님, 거기 뭐 굳이 갈 필요 없습니다. 살았잖아? 살았으면 됐지 뭐. 자, 요거는 예, 신발 삽시다. 이게 깔창을 빨리 올려야, 깔창 진화를 이제 빨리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넘어갈 수 있으면 넘어가고, 넘어갈 각이 안 나오면은 그냥 타워에서 등신같이 빠지면서 버티는. 하이브리드 살자 가렌이다. 하이브리드 살살자 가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넘어갈 수 있으면 넘어가고, 못 넘어가면 안 넘어가면 그만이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너희들은 이제 날 막을 수 없으세요. 캐넨 상대로는 라인전 하면은 계속 쳐맞아야 되지만 이제 런 식으로 하면은 별로 쳐맞을 일이 없죠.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온몸을 비틀든지 뭐 꽈배기를 꼬든지 알아서 예, 잘 사려가지고 대충 중반 운영 단계까지만 가시면은 예 달리기로 여기 치고 저기 치고 위 아래 위위 위, 아래 찔러 주시면 예, 상대가 정신을 못 차린다. 라인 먼저 밀고 합류하고 먼저 밀고 합류하고 이거 못막거든요 어지간해서는 이거 막으려면은 에메랄드 이상 돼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혼자서 한 3명 정도 드립을 쌉 가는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희한한 게 플레 1까지는 통하거든요 근데 에메랄드 가면은 잘막더라고요 사람들이 신기합니다 예, 플레랑 에메랄드랑 뭐뭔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에메랄드 가면 막히더라고와 퍼블이 6분 40초 만에 나왔네요 예, 항상 적 정글은 솔킬이 나는 라인의 뒤에서 뒤를 봐주고 있습니다 킬을 따도 항상 적 정글이 있어 이거는 참 신기하죠 자할거 없을 때는 이제 이런 거 가서 도와주면서 이제 얼굴 도장 찍으면서 예쁜 짓 한번 싹 해가지고 애교 스택 1 스택 쌓아주시고요. 오다이 형님 여기까지 기어 들어왔어? 그렇지 투명인가 너무 좋고. 자 그렇지 잘았다 이 자식들아 믹서기 돌려주면서 대맛이야 그렇지. 오. 오, 아칼리언님. 스킬샷이 상당히 예사롭지가 않았네요. 나이스샷. 빨리 돌아가, 이 두껍이야. 자, 날강도 달달하죠. 빠르게 라인 지워주면서 와, 벌써 왔어? 달리기 빠른 거 보소, 이거. 아, 그렇지, 나이스 샷. 자, 요런 식으로, 어, 위에서 상대 정글 데리고 있으니까, 바텀이 알아서 이기죠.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 바텀이 터지는 가장 큰 이유가 상대 정글이거든요. 상대 정글을 이제 저에게 붙잡아 둠으로써, 우리 바텀이 잘 성장할 가능성이 이제 조금이라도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계속해서 위에다가 맵팩 켜주면서, 정글 털어주면서, 자이 게임은 아무리 와도 제가 정글을 한번 피하는 것보다 차라리 정글한테 한번 죽더라도 우리 팀이 정글한테 갱을 안 당하게 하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나중에 뭐 다이아 이상 가면은 사람들이 그래도 상대 정글 동선도 생각하면서 막 갱을 이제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그게 안되니까 플래티넘이고 에메랄드잖아 어, 정글이 갠가 뭐야 죽는겨 우리 티어에서는 그러니까 못가게 해야 돼 그게 맞아 그래서 살자 가렌이 상당히 아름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상대 정글을 저한테 불러 드리려면은 최대한 상대 진영에서 깝쳐야 그렇지 요런 데서 이제 계속 깝쳐 줘야 열이 받거든요 그러면 이제 짜증이 나서 이제 저를 잡으러 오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야, 진짜 바이 진짜 개 짜증나겠다 너만 하면은 가랜새끼가 옆에서 튀어나와가지고 톡톡 건드리고 그냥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우리 탈론형님 너무 좀 실적이 좀 빈약한 것 같아 뭐 이렇게 승전보가잘안 들리는 것 같네 뭐, 라면 먹으면서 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설마? 자, 이제, 발분이 나왔기 때문에. 기습적으로 발분 걸어주면서! 제발! 아이, 뭐야, 이거, 스턴. 겁나 오래 가네. 아이, 가렌 머저리 같은 놈, 이거 멀뚱멀뚱 서 있는 거 진짜 극혐이네요. 개같이 달려가서, 대마시아, 바로 꽂아주면서. 이런 귀여운 자석을 봤나. 거기서 이렇게 대놓고 집을 가면 너무 좋잖아. 그렇지! 한 마리 더 어떻게 안 됩니까 한 마리 더. 아날강도까지 너무 달달하고 아주 그냥 달짝지근하고 자 진짜 캐넨 같이 짤짤이 넣는 아주 호랑말코 같은 요들 상대로 요 정도 페이스 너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아, 갈아 주면서 와, 라이클리어 속도 말안되구요 자, 바로 텔 찍어 주면서 그렇지. 어, 왔다 왔다. 자, 자야대가리 그렇지. 자, 일로 와라 이식야갈갈이 갈아 주면서 다 잡았죠? 다 잡았죠? 다 잡았다고 얘기해 줘라, 제발. 다 잡았죠? 자, 노틸러스 잡아. 노틸러스. 갈갈갈갈갈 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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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그렇지. 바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이게 바로 풀따가제의 텔 활용 능력이다 이 자식들아 탑의 라인을 갈아주면서 눈가리로는 이제 맵을 싹 스캐닝 해주면서 바로 텔 찍어주는 모습 그리고 다시 탑을 향해 기어 올라가는 모습 이것이 바로 진정한 탑 신병자 풀따가제의 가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진짜 다 해줬다 어, 바텀도 키웠고 정글 말렸고 탑 라인전 이겼고 미드 빼고는 내가 다 박살 냈네, 진짜. 자. 자. 대가리, 갈가리 갈아주면서. 자, 미리 앞질러서 달려가면 어쩔 건데. 그렇지, 탈론 형님. 아! 아, 나이스 샷. 그렇지. 어, 아, 그 정도는 해줘야지. 어, 못 잡으면 좀 서운할 뻔 했잖아. 아, 쉽다. 어, 아, 게임 쉽네요. 이게 가래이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드세요. 뭘 그런 걸 양보까지 아이 사람 너무 심성이 고운 사람이니 당신은 정글하면 안 되겠다 이 각박한 세상에서 그렇게 자기 거다 떼주고 너는 뭘 먹고 사니 자 여기서 갑자기 튀어나가 주면서 대가리 칼가리가아주면서대마시아 들어가시고 갑바로 버텨주면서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얘네 합류가 왜 이렇게 빨라, 이거. 그렇지. 캐넨 잡았나요? 아, 까비. 노틸 길막 좋았는데. 까비. 자, 다시 바텀. 자, 바텀. 바텀. 궁 써봐요, 빨리. 바텀. 바텀! 바텀. 그렇지. 아, 노틸 선입력. 자, 대가리, 갈가리 가려주면서! 태화시야 그렇지, 아, 데미지 나이스. 자, 빠지면 개이득. 아, 개이득은 아니네요. 텔 쓰고, 전멸 쓰고, 서포트 나브레이 하나 잡았으면 개이득은 아니네. 에휴. 궁조 빨리 써주지. 자, 자야 일로 와라잉! 살짝 빠져주면서. 아! 주면서 대가리 발붕 걸어주면서 왜 이렇게 안 죽어 얘왜 이렇게 딱딱해 아니 바이 왜 이렇게 단단하냐 이거 자 제발 갈땐 가더라도 박치기 한 번은 살짝 피해주면서 아따 바이 이자스 필사적으로 막네요 아, 바이 뭔데? 513 뭔데? 아니, 바이 내가 개말려 놓지 않았나? 왜, 왜, 스코어가 왜 저래? 아니, 뭔가 굉장히 유리한 것 같았는데, 왜 이게 13대13이냐, 이거. 이제 이해를 못하겠네. 자, 갈갈이 갈아주면서. 자, 깔짝, 깔짝. 깔짝 딜 넣어 놓고. 많이 긁었죠 야 이거 그냥 부서지겠는데? 어? 잡았죠! 칼갈이 갈아주면서 집으로 돌아가라 이 자식아 살아가는 가족의 품으로 강제로 보내버리면서 자 요런식으로 탑에서 한놈 제껴주면 저를 누군가를 막으러 와야 되겠죠 자 저를 누군가는 막으러 올때 저는 개같이 빠르게 미드로 싹 뒤치기를 들어가서 삭 자야의 뒤로 다가가서 갈갈이를 갈아주면서 뭐야 이거 우리편 다 어디갔어 이거 잠시만요 아 아니 이렇게 싸우는데 한타를 질 수가 있어 이거 아니 헛것을 봤나? 자 바텀 싸움 났다 자 여기서 빠르게 바텀 커버를 가주면서, 자, 발버가지 분질로 주면서, 테마시아! 그렇지! 어, 오히려 좋아. 아칼리킬, 오히려 좋아. 자, 저는 이미 클대로 컸기 때문에, 제가 더 키를 먹어봤자, 저의 책임감만 커질 뿐이다. 우리 편이 이제 좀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아니, 근데 이렇게 뭔가 좀, 잘하고 있는 느낌인데 왜 자꾸 스코어가 이렇게 지고 있냐? 참 이해를 못 하겠네. 도대체 뭐가 문제지? 자, 깔짝 깔짝. 자, 딜교 한번 삼삼하게 긁어 주면서 그렇지. 아, 이런 잘생긴 형님. 에빡쳐 예, 가지고 궁을 침묵이 끝나는 대로 연타를 해 봤지만 난입가래는 이미 싹 빠져 나간 이유였다. 자, 타워 밀고 죽어 그냥. 그렇지. 자, 저는 이킬을 먹은 거랑 마찬가지, 어! 해머샷! 까비. 와! 저걸 못 잡았다고! 아, 근데 이거는 저한테 오는 거보다, 그냥 바로 먹었으면 개이득인데, 이거. 아, 또 이거 우리 편도 이거. 또 쓸데없는 불필요한 전후에 이거 말안 되네요, 이거. 아, 다 군필자들인가, 이거. 자, 아, 사일러스, 일로 와라, 이씨끼야. 밟은 걸어주면서, 갈갈이 갈아주면서. 아, 잠시만요. 갈게, 갈게, 갈게. 아, 갈게, 갈게. 아, 잠깐만요. 아, 잣됐네요. 아, 4명까지 올건 아니지 않습니까, 선생님들? 너무하네, 이거. 아 인정놀이 없는 사람들 보소. 왼쪽으로 빠집시다, 선생님들. 자, 왼쪽으로 빠지면 개이득이야. 그렇지, 탈론 형님. 아, 투명인가 너무 좋고. 아, 잠깐만. 다 뚫리겠다, 이거. 와! 잠시만요. 와, 자야, 손이 안 보인다. 자, 일단 라인부터 지워. 라인부터 빠르게 지워주면서. 제발. 제발. 그렇지. 자, 일단은 한턴버텼고요다 죽은 거야? 자, 기습적으로 대가리에 대바시아 꽂아주면서. 자, 라인만 지워, 라인만 지워, 라인만 지워. 그렇지. 자, 혼자서 두턴 버텼고. 자, 이거 제가 봤을 때 우리 미드가 하는 게 너무 없어. 이거는 차라리 그냥 쌍둥이에서 수비를 시키고, 억제기를 텁시다. 이거 안 돼, 안 돼. 내가 봤을 때, 제가 이렇게 부지런히 움직였는데, 안 된다는 거는, 뭔가 굉장히 강력한 구멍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살짝 빠져주면서, 난입으로 싹 빠져주면 아무것도 못하죠? 자, 요런 식으로. 자, 상대 텔 하나 공짜로 뺐고, 여기다 텔 찍어주면서, 자, 뒤치기 들어가자! 자, 여기서 다 잡고, 팔자 고치고, 바로, 바로 넥서스까지 가자, 얘들아. 자, 버텨주면서, 와, 사일러스 뭔데 벌써 왔냐? 이거, 아, 이거 뭐 애쉬 궁뭐 이런 거 없냐? 이거, 아, 너무 아쉬운데 잠깐만요. 잡땐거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그냥 들어가자, 그냥.